아니 형님 왜 왜? 아니야. 아 형님 나 오늘 처음 보잖아요. 안녕하세요, 뉴스안하니 구독자 여러분, 정영한입니다. 저는 지금 네 번째 휴가지로 스리랑카에 와 있는데요. 지금 콜롬보 포트역입니다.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휴가를 길게 모아가지고 이군 여행지를 여행하자라는 그런 개인적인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지어낸 말인데 일 군 여행지는 런던, 파리, 뉴욕, 도쿄처럼 뭔가 사람들이 딱 들었을 때 아 거기 좋지 하는 곳이고요. 이 군 여행지는 거기 좋다더라, 어 나도 가보고 싶고 또 여행 마니아 분들께는 익히 알려져 있지만 일 군 여행지에 밀려서 잠깐 고민하게 되는 그런 여행지들. 그래서 문화나 역사의 특이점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재미난 볼거리가 있는 여행지들, 그런 곳을 좀 여행하려는 그냥 좀 우습게 말하면 홍대병 같은 겁니다. 이번에 스리랑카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종교는 없지만 조금 불교 철학에 올해 제 욕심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상좌부 불교, 테라와다 불교의 뭐 성지로서 되게 유명한 사찰들도 많이 있고 불교 경전이 최초로 문자로 기록된 나라도 이 바로 스리랑카거든요. 이 나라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스리랑카는 위치상으로는 인도의 아래 동남쪽에 섬으로 떨어져 있어서 인도의 진주, 인도양의 눈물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요. ආයුබෝවන්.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많이 쳐다보긴 하는데 엄청 친절하시고 원래도 이 스마일 시티라고 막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일단 나라의 뜻, 스리랑카라는 뜻은 빛나는 섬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뭐 스리가 반짝이다, 또 랑카가 섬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세요. ආයුබෝවන්, ආයුබෝවන්, Nice to meet you. <laughs> 사람들이 엄청 밝으시네. 여기 기온은 평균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되고요. 지금 수도인 콜롬보는 평균 습도가 육십, 칠십 도 정도 돼서 엄청 덥기는 합니다. 보시면 되게 다양한 이국적인 건축 양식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저기는 되게 이슬람 사원 같은 무늬들도 보이죠. 오렌지 코코넛이다. 요거 많이 드시더라고요. ආයුබෝවන්. 야, 이거 완전 서양식인데. මම මම 스리랑카 ආදරේ. Almost Sri Lanka people work very well and always smile. So they touched me. Thank you, ස්තුතියි. 저의 호객행위 대처 방법은 그냥 바로 가족, 친구로 가버립니다. 흥정하고 아 불필요하다 이러면은 좀 기분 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스리랑카 좋아한다, මම 스리랑카 ආදරේ 이런 거 하면은 되게 좋아해 주시고, 또 스리랑카 말씀하신 것처럼 노동자분들이 한국에 되게 많이 오세요. 물가 얘기도 할 텐데 한국 가서 취업하는 게 살짝 출세길 그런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마산, 마산 계셨구나. 아, to work Korea.
피로를 씻으려고 좋은 숙소를 골랐거든요. 일 박에 오만 원인데 엄청 으리으리한데요? Hospital?
No? 아, barrack, barrack for soldier. British soldier? 아, 여기가 원래 영국군 barrack이었다고 하네요. 식민지배 황금기를 자랑하던 곳이 그냥 뭐 역사 유적이 아니라 상업 공간으로 쓰이고 있는 것도 되게 특이하네요. 오, 엘리베이터 되게 클래식하네요. 아, <laughs> 저는 이런 특별한 느낌이 좋더라고요. 뭔가 모던한 신식 비싼 호텔보다. 와, 유럽인 줄. 금강산도 식후경 식사부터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행지에서 무조건 local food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현지인들이 많이 간다는 그런 식당을 알아봤습니다. 되게 이국적이다. 여기도 local 식당인가 본데요. 오, 마트인가 봐요.
එහෙමද? Hello. My God, I ඔයාද?
하, 아이바. From Korea.
한국에.
Yeah, 한국, 오, 한국, 한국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야? 집이 어디 있죠?
Hello. 지금은 서울에 있어요.
부산, 울산, 냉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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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회사.
부산. 예, 울산. 얼마나 일했어요? 예, 냉장고 회사.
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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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지 삼성.
몇 년도에? When? How long did you work?
Six years old, years.
Six. 와, 오래 하셨네요. 돈 많이 버셨겠는데요?
야, 예, 예.
갑자기 슈퍼를 데려오셨어요? 어? Present? 네?
선물이야.
와, 선물이에요?
저, 저, 저,
언제 한국에 있었어요? 몇 년도에?
Oh, two thousand, two thousand, two thousand two.
Nice people, Korea? 사장님 괜찮았어요? No bad guys?
사장.
사장님 bad guy?
He is very hard person, hard working.
음, 야, 어, 사장님 bad guy였지만 그래도 좋았어요.
좋았어, 오케이, 계속, 계속.
아, 좋았어요. 반장님 계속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그러셨구나. 아, 그 사장님 나빠요 그 시절에 딱 일하셨구나. 어, 콜롬보 푸드 코트. 아니, 제가 local 식당 검색해서 가는데 거기 가지 말라고 여기 추천받았습니다. 오.
You like this?
Yeah, I love it. I love this one.
Right.
뭐 제일 좋아해요? What is your favorite?
I don't like. This is why I had my breakfast.
Ah, you don't like? Ah, really?
I like the beer.
What?
Morning.
<laughs> Oh, strong beer, lion.
Oh, lion.
Oh, strong lion. Ah, I think I. Ah, <laughs> Sri Lanka's symbol lion.
Lion, lion, lion.
Ah, so yes.
But no lions. <laughs> Joking.
<laughs> I follow your recommendation. Local Sri Lankan style.
Small, small rice.
Yeah.
I know 한국, 한국 사람들이.
Yeah.
කියන්නේ
와, 살짝 뷔페 스타일이네. 길 가다가 인사 한 번 했다고 이렇게까지 챙겨준다고요? 가격은 스리랑카 루피 화폐를 쓰는데 곱하기 오 한 거보다 조금 싸거든요. 그러니까 한 끼에 이천오백 원에서 어 이건 뭐 새우 들어간 거는 오천 원까지 하네요. 아, 근데 저는 이런 식당에 오기를 원했어요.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스리랑카도 서구권 여행자들이 엄청 많이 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여행자를 겨냥한 되게 화려한 식당들은 막 엄청 비싸요. 바로 막 십 달러, 이십 달러 가격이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 좀 더 local 현지스러운 거에 녹아드는 걸 좋아해서.
nine hundred.
nine hundred, okay. nine hundred. You have a Korean name?
Sanjeev, Sanjeev.
산딥!
Yeah, Sanjeev.
산딥 빨리빨리 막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산딥 형님. 예. 아, 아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자, 요게 이제 달커리고요. 그 이렇게 갖은 반찬들 추천받아서 치킨 토핑까지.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물까지 해서 딱 오천 원입니다.
맛보세요. In Korea, when you eating, such we are, we are talking.
음. 야, 야, 빨리 먹어! 뭐해? 빨리 먹어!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laughs> 아니, 형님, 왜, 왜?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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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나 왜, 왜, 왜? 아니야. 아, 형님, 나 오늘 처음 보잖아요. 아, 이렇게까지 안 해줘도 되는데. What do you want in your life?
Nothing.
Nothing. Zero. Is enough?
That's I, I enjoy.
Everything done? Enjoy. Just enjoy.
Enjoy.
You got everything.
I don't have money. Money for the I'm on drinking beer. That's it.
Uh, just drink beer is enough. Yeah.
That's it.
That's right. Beer is life.
Here's the life.
Lion is life.
Lion.
Lion. <laughs> Lion.
Lion.
Bye bye, 형님. 오케이. Bye bye. 자, 여기는 전통시장 왔습니다. 과일부터 없는 게 없어요. 거의 뭐 야채가 한 근에 사백 원, 오백 원 이러네요. 현지 물가는 확실히 관광 물가랑 엄청 다른 것 같습니다. 망고가 이렇게 묶음이 백 루피니까 이게 오백 원인 거예요, 오백 원. 시장 봤으니까 마트도 한번 볼까요? 생활 물가입니다. 그리고 펩시 큰 거 사백 루피면은 이천 원. 어, 이거는 별로 안 싼데? 과자 한 봉지 천오백 원. 오? 신라면이 보이네. 어, 오, 툼바까지? 신라면 툼바 오백팔십 루피면은 오, 삼천사백 원이에요. 한 봉지. 꽤 비싼데? 리콘 호텔 콜롬보. 여기가 되게 유명한 꼬뚜집이라고 해서 봤는데 와, 완전 로컬 식당입니다. 인기가 엄청 많은 곳인가 봐요. 여기가 살짝 우리나라 부대찌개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예전에 식민지배 시절에 남았던 식재료들을 모두 넣고 그 빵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잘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볶아내서 먹은 요리였다고 합니다. What is this? Milk? Milk? 아, 밀크. 어. 그래서 이렇게 가열을 하니까 아, 이거 이거 꾸덕꾸덕 해주구나. 꼬뚜 테이크아웃해서 공원에 왔습니다. 자, 여기는 비하라 마데비 공원이란 곳인데요. 와, 말이 있어요. 아, 사람들이 여기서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런 나무들이 참 멋진 것 같아요. 살짝 느티나무 스타일. 이게 포장해온 꼬뚜입니다. 꼬뚜. 그래서 원래 이거를 손으로 드시는 것 같은데 손에 많이 묻겠는데요? 음!
맛이야?
알레, 알레라사이. 야, 제가 사실 일부러 로컬 꼬뚜 말고 다른 여행 지역에서도 꼬뚜 먹었는데, 야, 진짜 맛집은 다르네요.
야, 이거 한국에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겠어. 야, 이거 잠깐 카메라 설치하는데 까마귀가 저 파먹었어요. 진짜 엄청 빠르네. 어디 갔어, 씨. 쟤네 쟤네. 이 새끼 이거 나 가자마자 어? 바로 이거 남은 거 먹으려고. 이씨 나쁜 놈아. 아, 이제 시내에 위치한 좀 주요 시설들을 구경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살짝 보면서 느꼈던 게 확실히 식민지배의 역사가 길잖아요. 십육 세기 포르투갈을 시작으로 해서 네덜란드, 영국까지 총 세 개 나라의 식민지배를 받다 보니까 근대 유럽스러운 건축물들이 많이 녹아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정점을 볼 수 있는 거는 바로 남부에 있는 갈레라는 곳을 가면 되는데, 기차를 타고 여행하면 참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특히 콜롬보랑 갈레를 갈 때는 그 해안가를 가로지르는 기차가 될 수도 있고, 저처럼 좀 길게 여행하시는 분들은 엘라라는 곳에 배낭여행자들이 엄청 많이 몰리거든요. 스리랑카의 대표적으로 유명한 실론티, 그 차밭을 풍경으로 쫙 온몸으로 맞으면서 갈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어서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로컬 버스를 타고 갔는데 엄청 도파민 터지는 경험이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아까워도 저는 웬만하면은 로컬 대중교통을 좀 이용하려고 하거든요.
난리가 났네. Are you okay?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부처님 불상을 되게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스리랑카가 이제 불교 인구가 약 칠십 퍼센트, 우리나라 불교와는 조금 다르죠. 우리나라는 대승불교가 기반이 되는데 상좌부 불교라고 테라와다 불교. 저는 이제 불자는 아니다 보니까 철학의 관점에서 자기 수양과 해탈을 중심적으로 하는 원시 불교, 초기 불교의 원형에 가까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영감을 많이 받고 있어서 한번 불교의 가르침도 여기서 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이 시장 가는 길인데 콜롬보 생활의 중심이 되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와, 역시 중심 도시답게 인구 밀집도가 상당합니다. 망고인가 보다. 와, 그냥 이 자리에서 썰어서 파시네. 사백면은 요거 천 원이거든요. 하나, 하나 사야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막 저 가루를 엄청 쳐주세요. 스터디. Thank you. 우, 망고. 자, 그래도 샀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죠. 음, 음. 와, 이게 단 거랑 짠 거랑 만나니까 확 더 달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후추랑 그런 고춧가루 같은 엠에스지 느낌입니다. 와, 안에 되게 멋스럽습니다. 무슬림 사원인데 무슬림의 비율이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해요. 특히 스리랑카의 이슬람은 폭력이나 뭐 정복 지배 없이 아라비아 상인들이 이제 무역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결혼이나 문화에 흡입되면서 전파된 평화적인 케이스라고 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또 조금 걸어오니까 저기는 교회 같은 예배당이 또 보이네요. 저쪽이 콜롬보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로투스 타워.
연꽃타워도 있습니다. 또 한 오 분 걸었더니 이번에는 힌두 temple입니다. 힌두교 사원이 또 이렇게 보이네요. 힌두교 같은 경우에는 불교 다음으로 비율이 많습니다. 인도 남부에 워낙 인접해 있다 보니까 스리랑카 북부에 가면은 이제 타밀족이 이 힌두교와 같이 내려와 있다고 해요. 타밀 반군 이런 게 한때 국제 뉴스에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스리랑카의 싱할라인들과 타밀족 사이에 약간의 분열이 있기도 했는데 제가 뭐 주변에 조금 물어봤더니 요즘은 비교적 평화로운 상태라고 합니다. 특이합니다. 지금 거의 오 분 걸을 때마다 조금 전에는 이제 부르캅 니캅 쓰고 계신 분들이 계셨고, 보고 갑자기 지금은 인도 여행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이렇게 칠도 하시고, 저는 원래 좀 배낭여행을 할 때 다양한 그림을 보는 걸 좋아하는데 서구와 아시아의 그런 문화가 섞여 있는 부분, 식민 지배로 인한 그런 부분부터 해서 여러 종교가 또 이렇게 공존하는 곳이라서 지금 말 끝나기 무섭게 뒤에는 기독교, 힌두교, 그리고 저 너머에는 무슬림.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지만 사실 스리랑카에 아이에스 계열의 폭탄 테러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확실히 근처에 이제 무장 경찰이랑 군인들도 많이 배치가 됐고요. 확실히 그 사건이랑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스리랑카의 관광객이 확 줄어드는 그런 여파를 나왔었죠. 네, 이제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성 안토니오 성당인데요. 이천십구 년 부활절에 이제 연쇄 폭탄 테러에서 많은 희생자가 또 나왔던 곳이라서요. 그들의 영을 기리는 공간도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툭툭도 있는데 오토바이 우버가 잡혀가지고 훨씬 저렴하고 빠르게 이동합니다. 지금 한 차로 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 가는데 이백 루피니까 천 원 정도 내거든요. 네, 팁까지 해서 한 천오백 원 정도면은 부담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스투티, 아, 미나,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뭔가 테라와다 불교하면은 개인의 욕망을 다스리는 느낌이라 되게 좀 소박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압도되는 웅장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커다란 나무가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었다는 보리수나무의 손자 되는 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리랑카의 불교가 전승될 때 보리수나무의 가지를 가져와서 아누라다푸라에 심었다고 해요. 그 나무의 가지를 다시 스리랑카 전역 세 곳에 심었다고 하는데 그중 하나가 이 콜롬보에 심겨진 강가라마야 사원에 있는 이 나무입니다. 아, 여기는 좋아서 한번 다시 왔습니다. 낮에 오니까 더 좋네요. 그 수상 사찰을 지어놨습니다. 이 호수 위에 떠있는 사찰은 제프리 바와라는 건축가가 지었다고 하는데요. 그가 남아시아의 르꼬르비지에라고 불릴 정도로 열대야의 미니멀리즘, 이런 아이코닉한 건축을 했던 분이라고 합니다. 이런 느낌의 사찰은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 어쩌다 갑자기 이렇게 불교 철학에 매료가 됐는가. 저는 사실 십 대, 이십 대를 나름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자기 확신을 두텁게 하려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원칙을 찾으려고 하고 어떻게 해야 더 잘 사는 건지, 어떻게 해야 내가 더 잘 될 것인지, 좀 나쁘게 말하면 계산적으로 산 부분도 있죠. 뭐 덕분에 원하는 직업도 갖게 되고 내 삶도 많이 보여지는 거에 있어서는 나아진 것 같지만, 그 다음 단계에서 어? 근데 이거 맞나? 이 다음은 뭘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스스로에 대한 의심도 많아지고요. 이제 그때 우연히 접하게 된 게 불교의 삼법인인데, 이 테라와다 불교, 상좌부 불교에서는 열반적정 대신에 일체개고가 들어가더라고요. 세상 모든 것이 고통이다. 아 그래, 다 고통이구나. 원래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고 태어나는 것도 내가 의도한 게 아니고 우리는 병마를 맞이하고 언젠간 늙고 죽고 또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들 다 고통이구나. 한 근 이 년 동안은 회의주의에 젖어 들어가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고가 이게 고통이라기보다는 한문권에서 번역이 되면서 고통이라고 쓰이긴 했는데 원래 산스크리트어로 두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두카라는 본뜻은 수레바퀴의 굴대가 불안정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찌할 수 있는 바가 없음에 더 가깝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석하면은 훨씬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더라고요. 특히 조금 삭막한 도시사회에서는 이거 해야 이렇게 된다, 뭔가 마치 정답 같은 거를 계속 시대가 요구하는 것 같잖아요. 저도 그렇게 살아왔고 이게 사실은 그랬던 거죠. 내가 뭔가를 이뤄냈을 때 뭐 내가 열심히 하고 공부를 한 것도 원인이 맞는데 그것 때문만이 된 게 아니다. 수많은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서 된 거기 때문에 목표를 향해 정진하면서 열심히 살되 내가 이룬다 한들 내 덕으로 잘 된 게 아닌 거고, 내가 그걸 이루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은 뭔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제 인생 시작인데 집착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자기 혐오를 비롯한 모든 미움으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 챙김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뭔가 좀 삭막한 사회 속에서 특히 인류애가 많이 무너지신 분들 한번 스리랑카에 오시면 스리랑카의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 마음이 싹 씻겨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공부할 거리도 많고 맛있는 음식도 많고 그러니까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전에 영환이를 볼 때는 진짜 여행을 좋아하나?
아,
약간 그게 확실하진 않았어.
아 이게 일인지.
왜냐면 실제로 대화를 나눠보면 여행을 약간 일로서 바라보는 사람도 있었어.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너도 이게 일로서인가 했는데 대부분의 니한테 나- 생기는 여가를 여행으로 쓰는 거 보고 어쩌면 네가 나보다 더 여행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최근에 굉장히 많이 했지. 그리고 여행을 하면서도 느꼈고.
근데 형 말이 맞는 게 난 사실 아나운서 입사하고 적응하기도 바빴고 여행 가고 싶어서 막 안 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휴가를 쫓기듯이 간 것도 있었어. 할 거 없으니까 여행 간 거야.
음, 음,
그리고 혼자 가고 이러면서 느낀 게 오히려 내가 여행을 다니면서 형이 말하는 그 빽빽한 시간 속에 사는 거에서 벗어났을 때 내가 더 솔직해지고 더 나은 사람이 된다는 느낌?
음,
그리고 뭔가 책상머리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더 많은 거를 내가 그냥 내가 사람이 넓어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여전히 여행에 미치다는 느낌은 있어.
음,
소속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여행자라는 라이센스를 거기서 얻은 느낌?
음, 음, 음.
번도 마주한 적 없던 날 만날래.
다시 돌아오는 길이 하나도 아쉽지 않도록.